어느 어머니가 어린 소년을 냉장고에 넣고 그 후 남편과 함께 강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둘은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강가에서 빨래를 하던 한 여성이 냉장고를 발견하고 호기심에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안에 어린 소년이 있었습니다. 착한 그 여성은 소년을 입양했습니다. 뜻밖에도 그 소년은 어릴 때부터 레이싱 천재였고 8살에 드리프트 기술을 마스터했으며 10살에 사상 최연소 레이싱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새로운 레이싱의 신이 될 것을 기대했지만 뜻밖에도 20년 후 그는 자동차 세차장에서 세차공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세차장 사장님이 그에게 산의 물건을 배달하라고 시켰습니다.
너 운전할 줄 알아?
안 한 지 5년인데.
괜찮아. 어서 부품을 산으로 배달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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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품을 산으로 갖다 줘.
얼마나 빨리요?
빠를수록 좋아.
항영, 이 코스 봐요. 이 길의 난이도가 레이스트랙보다 훨씬 높아요. 우리 팀 선수들이 여기서 훈련하면 분명 도움될 거예요.
여기 심심마을 전용 차도잖아. 우리한테 빌려줄까?
아, 항영, 제가 다 준비해놨죠. 그때 가서 그들이 분명 순순히 이 길을 우리한테 넘겨줄 거예요. <laughs> 항영, 좀 쏴볼까요?
함영 엄청 밟네. 아예 따라갈 수가 없어.
응? 기술이 꽤 늘었네?
당연하죠. 제가 이 길에서 두 달만 더 연습하면 그때 경희시 전역에서 절 이길 사람이 없을걸요? <laughs>
한 대 붙었는데?
그럴 리가요. 어, 진짜네? 저 차 별거 없지?
성가시네.
저 차 엄청 빠른데?
평범한 차인데 사람이 평범하지 않지. 경혜 씨의 저런 실력은 없어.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형, 말씀드린 것부터 끝내죠.
아빠, 차주가 곧 올 거야. 이 모델 엄청 비싼 건데. 아, 어떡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제때 가져올 수 있으려나?
월평아, 부품 언제 도착해? 누구 보냈어?
이미 망주를 시켰어.
망주? 걔는 잡일이나 하는 애잖아. 제때 올 수 있겠어? 잠깐만, 걔 뭐 타고 오는데?
당신이 며칠 전에 가져온 그 원엠이지.
원엠? 그 차 내가 막 개조했어. 그건 청천이 훈련할 때 쓸 차야. 일반인은 아예 몰 수가 없어. 게다가 걔가 운전하는 걸 본 적 없어. 우리 마을 길은 험하고 위험해서 사고라도 나면 어쩌려고.
아? 올라가려면 최소 40분은 걸리는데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어. 차 불러올게.
잠깐만. 이미 도착한 것 같아.
말도 안 돼. 겨우 10분 만이야. 농담하지 마.
드디어 왔네.
자키요.
꽤 빨리 왔네.
지름길로 왔어요.
이 길 내가 수십 년을 다녔는데 무슨 지름길이 있어? 이 자식. 어쩐지.
아빠, 다 고쳤어. 시동 걸어볼게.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차는 전체적으로 고강도로 개조돼서 일반 부품들은 지금 상태랑 아예 안 맞아. 시동을 걸면 바로 고장날 거야.
차를 그렇게 잘 알면 새 차 나고 있겠어? 놔! 놓으라고!
망주야, 방해하지 마. 시간 없어.
왜 이러지?
아까 말이 맞았네. 망주야, 어떡해?
아이! 차 찾으러 왔어! <laughs>
사장님.
이게 뭔 상황이야? 당신들이 내 차를 고장낸 거야? 이 차가 얼마짜리인 줄 알아? 어? 당장 물어내. 빨리!
사장님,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시간을 좀 더 주시면 저희는 고칠...
그딴 소리 집어치워. 얼마나 귀한 차인 줄 알아? 배상해. 1천만.
얼마라고? 날강도냐?
1천만이요? 저희한테 그 큰 돈이 어딨어요?
이 차 후드랑 리어 스포일러는 전부 최고급 탄소 섬유니까 100만. 서스펜션과 터보 차저는 다 밀리미터 수준의 정밀도, 프랑스 최고 수준 장인의 맞춤 제작이니까 500만.
들었어? 터보 차저랑 서스펜션만 해도 500만이야. 다른 건 말할 것도 없지. 내가 1,000만을 불렀으면 너희는 감사해야지. 심 사장, 돈 내놔. 응?
배상은 무슨! 안 돼.
우태가, 차는 우리가 망가뜨린 거니까 배상해야죠. 근데 그만한 돈은 정말 없습니다.
돈 없어도 상관없어. 내 기억으론 당신은 심씨마을 이장이지.
이렇게 하자. 좀 손해보는 셈 치고 심씨마을의 이 산길 이용권을 피기 레이싱팀에게 넘겨. 그럼 차 문제는 따지지 않을까?
피기 레이싱팀?
이 산길은 마을 사람들이 함께 쓰는 길이야. 마음대로 내줄 순 없어.
무슨 말이야. 내가 다 알아봤거든. 이 산길은 심씨네에서 전액 부담해서 지은 거라고. 길을 넘기든가 돈을 내든가.
아, 차 수리는 애초에 핑계고 길을 뺏으려는 거였네. 피기 레이싱팀 진짜 뻔뻔하네.
당신들은 하루 종일 훈련하면서 과속도 하고 시끄럽다고. 우리 마을에는 노인과 아이가 대부분인데 이 길을 당신들에게 넘기면 이 마을은 조용할 날이 없을 거야.
좋아. 그럼 돈 내놔. 응?
잠깐만! 이게 네가 말한 방법이야?
항영, 지금 이 산길은 노리는 팀이 많아요. 이게 제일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앞으로는 멋대로 하지 마. 팀 치면 다 구겼잖아. 문 앞 차는 당신들 것이죠?
네.
청운 레이싱팀, 민간 레이싱팀, 다들 레이서들이니 선택지를 하나 더 주죠. 우리랑 한판해요. 3판 2선승, 당신들이 이기면 차 문제는 묻지 않을게요. 하지만 당신들이 진다면 길을 우리에게 넘겨주고 우리가 훈련하는 동안 마을 사람들과 모든 차량은 산에 오지 말기로.
산에 오지 말라니. 그럼 우린 어떻게 살아?
항영, 뭘 그렇게 번거롭게 해요. 전 그냥
고수가 있다면 팀에 영입하는 게 이 길보다 훨씬 가치가 있지.
일반인을 괴롭히는 게 프로 레이서가 할 짓이냐?
우리 모두 레이서 아닌가요? 괴롭히고 안 괴롭히는 게 어딨어요? 그쵸, 심의장님? 한번 생각해봐요.
그래, 함 뜨자! 모르나 본데 우리 누나 엄청 잘 타거든?
우태가, 쟤네들은 프로 레이서야.
조용히 있어.
누나, 프로 레이서면 뭐 어때? 매일 집에서 그 영상 보잖아. 바로 레이싱의 킹 진망준의 경기 영상 말이야. 그 드리프트 코너링 벌써 배웠다며? 누나가 더 낫겠지?
내가 어떻게 진망준이랑 비교할 수 있어? 그분은 레이서들의 신이야. 나는 전혀.
해보자.
어쩌다 이 사단이 난 거야?
내가 소개해줄게. 여긴 우리 관준이 형이야. 얼마 전엔 능훈현 피윤컵에서 우승했어. 이 근방에 관준이 형을 이길 사람 없어. 이 형이 있으면 우리가 이기지.
피운컵이 뭐요?
처음 들어봐.
관준아, 저기는 피길 레이싱 팀이야. 레이싱카나 레이서나 우리가 상대할 레벨이 아니야.
누나, 왜 남의 길을 살리고 우리 길을 죽여? 게다가 누나랑 형의 실력에 저만큼 좋은 조건을 더했으면 진작에 우승했겠지.
이장님, 생각하셨어요? 배상하나 길을 넘겨주나 아니면 한판 할까요? 하죠. 첫 번째 라운드는 운전기술. 경기장에 병이 60개 있어요. 각 팀 3명씩 나가서 경기장을 돌면서 스포일러로 딴 병뚜껑이 많은 팀이 이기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해?
와, 아까는 잘난 척하더니 왜 벌써 겁먹었어?
관준이랑 나는 다 전문 훈련 받았어. 문제 없을 거야. 근데 우리 한 명이 부족해.
누나, 나 할 수 있어.
넌 안 돼. 망주야, 네가 나가.
아빠, 뭐라고요?
아저씨, 이 시합은 심심하리 길이랑 연관된 일인데 어떻게 외지인을 내보내요?
내 말이 걔 5년이나 운전 안 했잖아. 당신 정신 나갔어?
아빠, 어떻게 남을 믿고 날 안 믿어요? 게다가 난 청원 레이싱팀의 예비 선수잖아요.
야야야, 뭘 주절거려. 정했냐?
정했어! 관준이 형이랑 우리 누나 둘이 나갈 거예요.
오케이. 시작하죠.
누나, 파이팅! 이거지!
정천아! 잘했어!
와, 우리 누나 정도면 적어도 10개는 딸 수 있어!
글렀어. 진입각이 안 좋아.
조용히 있어!
쟤는 산길에 있던 그 사람이 아니네.
누나, 방금 정말 대단했어. 그렇게 어려운 연속 커브를 병을 8개밖에 안 떨어뜨리고 뚜껑 7개나 땄어.
잘했어, 청춘아. 연습 때보다 2개나 더 땄네.
전문적인 훈련은 거의 안 받았는데 이렇게 달릴 수 있다니 이미 훌륭한 거야.
말해 뭐해?
비켜! 길 막지 마!
7개째다. 우리 누나랑 똑같네. 하나 더 따면 누나가 지는데.
안 돼. 첫 커브를 일찍 들어갔어. 더는 못 따.
듣자 하니 아는 척 하지 마.
예! 야호! 비겼다!
역시 망주의 말이 맞았어.
한심하긴. 꺼져.
내 차례야.
관준 오빠, 방심하지 마.
겨우 이 수준으로 프로 선수라고? 걱정 마, 천천. 이 정도는 쉽지.
관준이 형, 파이팅! 발라버리자! 예! 5개째야. 형은 할 수 있다니까. 관준이 형, 파이팅!
저놈이 제법인데.
10개. 관준이 형, 어쩜 그렇게 잘해? 어? 뭐야? 고개는 왜 흔드냐? 관준이 형은 우리 중에 가장 많이 딴 사람인데 니까짓 게 뭔데? 그렇게 잘나면 가서 해봐. 넌 하나도 못 딸걸?
저 사람도 아니네.
10개다. 어때? 도전할 사람!
관준이 형, 정말 대단해. 프로 선수들도 10개 딸 수 있는 사람은 드물지. 그리고 병을 6개밖에 안 떨어뜨렸어. 역시 피우카 챔피언이야.
좀 제대로 보여줘.
잘 봐라. 딱 한 번만 할 거다. 아이, 이 자식아, 똑똑히 봐.
엄청나다. 13개야.
말도 안 돼.
우승자보다 3개 더 많아.
게다가 병 4개만 건드렸어. 이게 바로 프로레이서와 우리의 차이인 건가?
다음 경기 너희가 또 지면 그럼 이 판은 너희 패배야.
다 아니었어. 아무래도 내가 직접 나서야 그 사람이 나을 수 있겠군. 내가 제대로 박살 내줄게. 내가 할게. 항영!
항영, 쟤네 상대로 나갈 필요 없어요.
똑똑히 봐. 이 판에서 이기는 거 쉽지 않아.
저 사람 뭐야?
아빠, 우리가 알바야. 자신 있으면 진작 나갔겠지. 허.
항영이 하는 걸 직접 볼 수 있다니 영광인 줄 알아.
맞아. 오늘 너희들한테 프로레이서가 뭔지 보여줄게.
잠깐, 심상치 않은데?
10개? 15개?
16개, 17개, 18개.
23개. 저게 바로 우리와 프로의 차이인 건가?
항이요?
항영! 항영! 항영!
형, 진짜 대단하세요. 뚜껑 23개 따고 병은 2개만 건드렸어요. 이 성적은 경희시선 말할 것도 없고 전국에서도 완전 상위권이시죠?
항이형? 생각났어. 저 사람 이항이야. 전국 프로리그 28위 실력자 이항이야.
뭐라고? 전국 28위? 아니 그럼 우린 이제 어떡해?
당신들 차례야.
우태가 아빠한테 솔직히 말해봐. 몇 개 딸 수 있어?
서너 개 정도?
서너 개라고? 우리는 28개나 더 따야 해. 어떡하지?
우리가 어떻게 이겨?
망주, 네가 나가.
여보.
아빠!
아빠! 내가 나가면 적어도 몇 개는 딸 수 있는 건데 쟤를 내보내는 거 포기하는 거야. 내가 할게!
우태가!
소용없어.
우태가!
우태가!
<laughs> 저게 다야? 저래가지고 되겠어?
너 전에 범퍼카 선수였지?
아이, 이번 판은 너희가 졌네.
아직 다 안 달렸는데 끝난 게 아니지. 그쪽에서 한 명 더 보내요. 다 달리고 나면 성적 계산해 줄게요.
항형, 우리가 이미 이겼잖아요. 굳이 이러실 필요 있어요?
누가 봐도 아마추어인데 자랑할 일도 아니야. 어때요? 이번엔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죠.
나, 관준이 형, 나 대신 완주해줘.
나?
좋아, 너희랑 끝장 보겠어.
잠깐! 이번엔 망주가 나가.
아빠! 제가 무슨 수작을 부리길래 왜 계속 기회를 주는 거야?
망주야, 부탁한다.
이번 한 번뿐이에요.
야! 네가 진짜 가려고? 아저씨, 저를 내보내세요. 저라면 기회라도 있는데 제가 나가면 희망도 없어요.
아예 할 줄도 모르는 놈이잖아.
역시 아마추어 팀이네. 실력자는 한 명도 없고 너희는 말이야, 레이싱을 접고 세차나 하는 게 낫겠다. 설마.
운전도 못하는 놈이 그냥 탄 거야? 너흰 어서 집에나 가라.
아빠, 저놈은 안 된다고 그랬잖아!
아니야, 이제 시작이지.